자, 이 롱 아이언은 상당히 치기가 어렵습니다. 길이도 다른 클럽보다 길고 또한 로프트 자체도 적어서 공을 임팩시킬 때 그만큼 힘겨워진다는 것입니다. 그래도 여러분들이 임팩의 순간, 즉 어떻게 임팩을 시켜야 공을 가장 멀리 보내는가를 알게 되신다면 머릿속에 상상을 하시면서 볼을 치게 되면 그만큼 쉬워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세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는데 자세히 보시고 어떤 점들이 다르고 어떻게 치야 가장 멀리 가는지 직접 여러분하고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신 장면은 이렇게 롱 아이언을 약간 퍼올리듯이 어퍼브로로 친 장면입니다. 자, 이렇게 어퍼브로로 쳐올리다 보니까 탄도가 삼 번인데도 상당히 높이 나갑니다. 그리고 거리는 만만치 않게 잘 나갔죠. 자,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너무 퍼올리다 보면은 보통 뒷땅을 내기도 하고 뒷땅이 나지 않으면 토핑을 조금씩 낼 확률이 너무나 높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큰 어퍼브로 치게 되면 롱 아이언이나 우드 같은 경우 뒷땅을 최대한 많이 내게 되는 미스를 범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퍼브로를 그냥 손으로 아니면 감각적으로 만들지는 마십시오. 나중에 몸으로 만드셔야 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 장면을 보시면서 다시 한 번 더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번째 보신 장면은 정타를 낸 장면입니다. 결국 최하점에 볼이 맞았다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퍼올리는 것이 아니라 최하점에 임팩이 되어서 결국 정타가 나고 제 거리가 제대로 났습니다. 근데 앞에서 보신 장면은 약간 어퍼브로 올라왔기 때문에 약간은 밑쪽에 맞게 되거나 뒷땅을 동시에 칠 확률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거리가 떨어지게 되는데 이 정타는 제대로 된 힘과 스피드가 있다면 그만큼 거리를 손실보지 않는다는 뜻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정타를 치실 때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볼의 위치나 아니면 스윙이 제대로 되어야 되겠죠. 자, 그래서 마지막 세 번째를 보면서 판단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신 장면이 롱 아이언으로 다운 블로우를 친 장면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다운 블로우로 롱 아이언을 치다 보니까 어떤 현상이 생겼습니까? 너무 깊숙하게 파고 들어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거리도 떨어지기도 하고 탄도도 너무 낮았습니다. 자, 이 세 가지를 잘 살펴보면 어퍼 블로우가 되는 첫 번째 사항은 너무 롱 아이언이나 이런 것들은 어퍼 블로우나 이렇게 쳐야 된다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너무 심한 어퍼 블로우가 된 것이고, 두 번째 정타는 상당히 잘 된 것이죠. 그러나 숏 아이언이나 미들 아이언 치듯이 너무 찍어치거나 이렇게 다운 블로우를 생각 의식하다 보면 롱 아이언까지 이렇게 다운 블로우가 심해져서 찍어지게 되어 거리도 떨어지고 탄도도 너무 낮아지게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세 가지를 잘 보셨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다시 한번 총정리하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샷은 너무 어퍼 블로우가 되어서 탄도가 너무 높고 거리 손실이 발생하였습니다. 두 번째 샷이 정타가 된 장면인데 탄도도 적당하고 거리도 제일 많이 나갑니다. 세 번째 샷은 롱 아이언으로서 너무 다운 블로우가 되어 탄도가 너무 낮고 거리도 떨어졌습니다.
자, 지금까지 잘 살펴보았습니다. 여러 가지 보았는데 이렇게 롱 아이언의 타법을 몇 가지 세 가지로 해봤습니다. 그 세 가지 중에 첫 번째는 약간 퍼올리듯이 어퍼 블로우를 쳤고, 두 번째는 정타가 됐고, 세 번째는 아이언 숏아이언 치듯이 약간 찍어 눌러서 다운 블로우를 쳤습니다. 세 가지를 비교해보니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앞으로 제일 좋은 정타를 치셔야 합니다. 그래야만이 여러분들은 더 많이 본인의 스피드를 그대로 살릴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탄도가 나오는 것은 결국 볼에 접근하는 클럽 헤드가 너무 급격하게 내려오느냐 아니면 플랫하게 올라오느냐, 그 상황에 따라서 앞에가 좌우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볼에 접근하는 클럽 헤드를 어떻게 내릴 것인가 잘 생각하시고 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구질이 세 가지를 나눠진다고 했습니다. 과연 그러면 앞에서 결론사항은 정타를 때리는 것입니다. 정타란 최하점에서 볼을 맞춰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어퍼 블로우가 되고 어떻게 하면 정타가 되고 어떻게 해서 다운 블로우가 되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직접 여기에 볼을 놓고 한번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봤던 이렇게 엎어브루 샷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볼을 띄워 올리겠다는 의식적인 문제 때문에 자꾸 팔이 이렇게 들어와서 퍼 올리는 느낌. 네, 이 팔 동작, 몸은 쓰지 않고 팔을 끌어올림으로 해서 결국 약간 뒷땅을 치거나 아니면 탑볼을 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런 동작을 하게 되면 체중 이동 자체가 왼쪽으로 오지 못하고 항상 뒷발, 오른발에 남게 됨으로 해서 더욱더 쉽게 퍼올리고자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마음을 가지게 되면 자세도 이렇게 퍼올려지는 자세, 엎어브루 자세가 나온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 두 번째로 정타를 보시게 되면 정타는 기본적으로 볼 위치가 너무 바깥쪽에 빠지게 돼도 아까처럼 엎어브루가 되지만 볼 위치가 왼발 뒤꿈치에서 한 개 안쪽이나 한 개 반 정도 위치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보신 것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다운을 할 때 체중의 위치가 적절하여 정타가 나오기 쉬워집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다운 블로우는 왜 생겼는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볼이 약간 안쪽으로 들어와서 볼을 때릴 때 이렇게 볼이 뒤쪽에 위치하게 되면은 무조건 다운 블로우 현상이 될 것입니다. 자, 그것은 왜냐하면 숏 아이언이나 미들 아이언을 항상 많이 치다 보니까 롱 아이언을 칠 기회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볼 위치 자체가 항상 익어 있는 것이 숏 아이언이나 미들 아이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롱 아이언을 쓰게 되면 갑자기 너무 앞쪽에 있는 기분이라 뒤쪽에 놓고 치면 거의 다 다운 블로우로 찍어 눌러지게 된다는 것이죠. 또 한 가지는 볼을 컨택할 때 이렇게 다운을 할 때 머리가 같이 나간다거나 헤드업을 하게 돼도 마찬가지로 다운 블로우가 된다는 것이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신 것처럼 어퍼 블로우나 다운 블로우는 잘못된 자세나 볼의 위치나 어드레스 시 체중의 정도, 이런 체중의 정도에 따라서 바뀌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정타를 할 때 가장 중요한 사항을 하나 알려드립니다.
어드레스를 하고 정타를 내시려면 이 척추의 각을 너무 똑바로 세우지 마십시오. 똑바로 세우시면 정확하게 찍어지게 되고 약간 기울이면 정타가 나오게 됩니다. 그렇지만 너무 과도하게 돼도 약간 퍼올리는 이런 모양의 샷이 나오게 될 것입니다. 자, 앞에서 롱 아이언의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가장 좋은 것이 어떤 것입니까? 정타입니다. 최하점에서 볼을 맞춰야 한다는 것입니다. 결국 롱 아이언은 너무 찍으려고 하지도 말고 퍼올리려고 하지도 마십시오. 그냥 척추의 각 그대로 볼을 치십시오. 그러시면 여러분들은 아주 좋은 거리를 얻고 의외로 롱 아이언을 쉽게 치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이 숏 아이언 샷은 그린을 공략하기 위함입니다. 자, 그린을 공략하려면 잘 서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그린에서 잘 세우십니까? 첫 번째, 볼을 높이 띄워서 잘 튀지 않게 바운스가 적게 하여 선다. 두 번째, 백스핀을 많이 걸게 하여 세운다. 참 애매하죠? 그래서 이번 이야기는 숏 아이언에서의 탄도와 거리가 되겠습니다.